네, B조 대결이었죠. 자, 박재현 선수가 초반부터 살짝 살짝 건드리면서 이렇게 센터에 아, 전진 시리즈를 했는데 그러면서 이게 안 들키기를 얼마나 얼마나 <laughs> 고대했겠어요.
사실 전략이라는 게 결국엔 이 다크라는 것에 올인을 한 거였는데 저게 들켰다고 하더라도 저 에스씨브이를 저렇게 예상하고 안 태어났으면 그래도 여지는 있었는데 김성현 선수가 꼼꼼했습니다.
네. 네. 정말 아니 이거에 올인인데 나는 이것만 막으면 돼 <laughs> 그러면서 모든 걸 다 투자하면서 저 에스씨브이들 지금 나와 있는 거 보세요.
네.
네, 정말 수리 신공을 펼쳤습니다. 아.
네, 어, 참 꼼꼼하게 잘해줬고요. 여기서 원래 끝났어야 하는데 경기가 끝나지 않은 것도 어, 이제 김성현 선수가 약간 좀 실수도 이 부분에 있었거든요.
음.
근데 반면에 박재현 선수도 계속 다크를 찍어준 걸 좋은 판단이 됐었고요.
네.
아, 참, 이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힘싸움 잘하고 이러면 그런 전략 하지 말지.
그렇죠.
뭐 이런 생각이 좀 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가 이미 듀얼에서 박재현 선수가 어, 멋진 테란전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그런 아쉬움들이 조금 더 남기는 합니다만 그러네요.
네.
또 남은 경기들이 다 저그전이라서 앞으로 이 테란전은 끝이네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전략으로 한 번에 좀 쉽게 가고자 했던 게 김성현 선수가 발목을 잡았습니다.
아, 네. 자, 이렇게 해서 어, 각각의 승패가 결정됐고요. 이제 C조로 넘어갑니다. C조는 지금 두 선수가 워낙에 또 친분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치어풀을 엄청 럭셔리하게, 엄청 고급지게 네, 이렇게 만들어 오셨어요. 자, 우유빛깔 윤용태를 만나보겠습니다. 지난 시즌 네, 엄청난 십육 강 재경기 했었던 네, 우유빛깔 윤용태.
네.
<laughs>
네, 정말 하얗게 불태웠던 중계진조차도 아, 이거 언제까지 갈까?
네. 지금 힘들었어요.
예, 포기하게 만들었던 그런 멋진 경기의 주역이었습니다.
<laughs>
하지만 이후에 귀신같이 탈락하고 말았었는데, 자, 오늘부터 시작을 해서 같은 팀에 뭐 오랫동안 있던 선수지만 일단 본인이 중요한 거예요.
아, 그럼요.
여기서 멋진 경기 보여주면서 육룡다운 윤용태 선수 다운 그런 멋진 경기 보고 싶네요.
네. 네. 지난 시즌에도 워낙 예, 컨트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빛났던 윤용태고요. 자, 상대하는 선수는 김승현 선수인데 듀얼에서 본인이 준비한 전략들 또 잘 보여주면서 스타리그 다시 한번 올라왔어요.
그렇습니다. 어, 특히나 어떻게 보면은 김승현 선수가 자신이 속한 조에 가장 부담스러운 상대는 다른 선수보다도 자신을 잘하는, 예, 어떻게 보면 윤용태, 거기에다가 동족전, 예, 이런 게 가장 그 두려운 상대지만 또 넘어서게 되면 다른 선수들 상대함에 있어서 좀 더 편해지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공약으로 대동단결, 공약 한다고 그래놓고서 이번 경기 이기면 하겠답니다. 지금 계속해서 미뤄지고 있어요. 자, 글쎄요. 이게 뭐 어쩔 수 없죠. 누구, 둘 중에 누가 이기는 동족상잔이에요. 윤용태 그리고 김승현 선수 신단장의 능선에서 경기 펼칩니다. 또 신나는 경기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네, 윤용태 그리고 김승현 선수의 대결입니다. 먼저 노란색 protoss 윤용태 선수예요. 그리고 빨간색 protoss가 김승현 선수입니다. 앞에 농담을 뭘 했는지를 못 봐가지고. 네.
아, 농담 봤는데요.
네.
어, 윤용태 선수가 옷을 입다가 옷핀에 어, 찔릴 뻔했어요.
아.
김승현 선수는 거기까지 봤는데 그때 찔렸어야 됐다.
예. 아. <laughs>
네, 그런데 윤용태 선수는 실제로 찔렸다.
아, 아.
아, 이러면서 묵신묵신하고 있는데, 아, 참 이 김승현 선수도 보통이 아니네요.
아, 네, 네. 그러니까요. 형을 그렇게 생각하냐고 지금 윤용태 선수가.
네. <laughs> 네.
네.
<laughs> 농담인 거죠.
<laughs> 그러니까요.
네.
친하니까.
네.
그렇죠.
사실 그 김승현 선수의 공약이 저희에게도 궁금해질 수밖에 없잖아요. 왜냐하면 스타리그 올라가면 공약하겠다. 듀얼 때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아, 약해요.
네, 그래서 왜 안 하냐. 공약 빨리 해야죠. 그랬더니 이번 경기만 이기면 공약하겠다고.
<laughs>
계속 하나씩 하나씩 미뤄지고 있고요.
오. 네, 화면으로도 보고, 채팅도 보고, 현장에서도
아, 채팅도 같이 보시고. 네.
정말
보고,
그러네요.
진짜 즐길 줄 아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요.
네,
네.
아우.
진정 즐길 줄 아는 챔피언이시네요.
짱, 짱이십니다. 예.
네,
그리고 왜냐하면 현장 관객들이랑 대화를 하면서 볼 수는 없으니까 온라인상에서 채팅하면서 예, 현장 분위기도 같이 예, 저 뭐 이렇게 조금 예, 뭐 그런 분위기라든지 이런 것들 저희한테도 전해주시고 그러면 참 좋을 텐데 이제 예, 현장에 오지 못하시는 분들도 이런 식으로 즐기신다는 걸 또 이렇게 저희한테 아, 증명을 해주셨어요.
그렇죠. 그럼요.
대웅전.
네.
<laughs>
<laughs>
아,
이야, 진짜 일단 뭐 김승현 선수가 대웅전 어, 멋지게 이겼었습니다.
음, 음, 음.
어, 또 이기면서 올라왔었고 어, 이번 경기는 또 어떻게 될지.
네.
일단 뭐 프프전이라서 변수가 워낙 많잖아요.
그러니까요.
컨트롤 한번 까딱 실수하면 끝나는 게 이 프프전이라서. 네.
근데 윤용태 선수는 사실 지난 시즌에도 푸푸전에서 막 드래곤 막 한 기, 두 기 적은데도 막 그 싸움 이기고 막 이랬잖아요.
아, 네. 정말 뭐 허영무 선수와의 어떤 불, 불꽃 튀는 재경기도 참 인상 깊었고,
네.
사실 어, 같은 프프전에서도 조금 더 어, 뭐랄까 신뢰도가 있는 선수가 사실 윤용태 선수 쪽이라고 예, 많은 분들이 생각하실 텐데
음. 그럼요. 이 두 선수 다 기복이 좀 있는 편인데 그래도 상대적으로 보면 안정감은 윤용태 선수가 훨씬 더 있죠. 네, 지난 시즌에 저희에게 또 아주 멋진 경기 여러 차례 또 보여줬었고 김승현 선수 오늘 경기 진다면 이 공약 때문입니다.
네.
약간 좀 소심하게 했어요.
<laughs> 했어야 됐어요.
아, 오늘 경기 이기면 공약을 할게요.
어. 어.
여기서부터 이미 지고 들어갔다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요.
상대방을 인정하면 안 되고 아, 공약하자 뭐 용태형 정도야 뭐 이러면서 없더라도 있는 척하고
예. 그치. 예.
네.
이래야 되는데
맞아요.
근데 뭐 지난 시즌에 삭발이라는 공약을 했기 때문에 네.
너무 그게 예.
어우, 컸죠. 예.
조일 <laughs> 조일장 선수가 조일장 선수가 옆에 있다가 아 눈썹을 밀으라고 지금 계속 예, 이렇게 막 부- 부채질을 했다는데 안 넘어갔어요 결국.
한번 해보니까 아닌 건 아닌 거예요. <laughs> 굳이 크게 다가오지 않는다라는 거죠.
요 probe를 좀 하나 더.
네, 열한 시 쪽 구석으로 가서 예, 여기다 로보틱스를 지으면 굉장히 빠르게 내려갈 수는 있거든요.
예. 그쵸.
네, 뭐 여러 가지 그러한 변수를 좀 지켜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유행 <laughs> 네.
<laughs> 아우,
아,
애교네요. 애교.
아우,
그렇죠.
네.
네.
귀여운 애교.
아우, 하고 싶진 않습니다. 네, 욕먹을, <laughs> 욕먹을 것 같, 아우, 그럼요, 그럼요.
네. <laughs> 웬만한 용기 있지 않으나 저기 쉬운 건 아니에요.
정소리 캐스터는 네, 어울릴 것 같아요.
네. 안 돼요, 안 돼요. 아유, 저기 뭐, 김수현 씨 정도 와야, 네, <laughs> 가능하죠.
네. 아, 네.
저거는, 아우, 안 돼요. 예.
자, 어쨌든 윤용태 선수가 기본적으로 워낙 그 전투를 잘하고, 예, 그런 선수다 보니까 김승현 선수가 좀 무난히 운영 가서 힘싸움은 부담스럽다. 그래서 나는 그거에 맞서서 전략적인 승부를 한번 해보겠다. 이런 의도죠.
예. 자, 일단, 예, 저희가 예상했듯이, 예, 지었습니다.
네.
로보틱스 facility.
어딘가 뭔가 날빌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을 받아야 되는데 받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음.
probe의 움직임이 열두 시를 요게 약간 느낌이 있죠.
어! 어! 어!
야,
이거 날빌 냄새가 어디선가 슬슬 나는데 어, 나 오늘 일 승 꿈
어! 예, 진짜 꿈 꿨나 봐요. 예.
어,
그렇죠.
꿨습니다.
자, 봤어요.
거기다가 지금
야!
거기다가 삼 게이트를 갔어요.
아우.
예, 결과적으로 이 얘기는 뭐냐면 dragoon 숫자에서도 앞서고 아무래도 김승현 선수는 리버를 빨리 뽑겠다는 의도였는데
응.
예.
이거는 깔끔하게 막히는 상황이죠.
야, 이거 거의 폭망 분위기인데 분위기 일단 지금 현재로는
예. 와, 이거 저 열한 시 그렇다고 하지 건물을 포기할 수도 없고 포기하면 삼 게이트에 밀릴 만한 상황이고, 야, 이거 진짜 여러 가지로 총체적 난국입니다.
그러니까요. 자, 김승현 선수가 아무래도 상대를 잘 알기 때문에 이런 아, 전략을 준비한 건데 너무 일찍 발각됐습니다. 윤용태도 그만큼 김승현을 잘 아는 거죠.
네.
이거는 그냥.
리버라는 질적인 선택과 dragoon의 양. 아, 결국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김승현 선수는 노출된 만큼 첫 리버가 대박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렇죠.
근데 그 dragoon으로 어중간하게 지키면서 게임하다가는 자칫 잘못하면 위험해질 수도 있어요. 리버를 두 개까지, 두 개째까지 모으고 오히려 힘싸움 구도로 다시 한번 수를 틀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dragoon으로 나와서 앞마당이 됐건 열한 시가 됐건 한 번쯤은 해줘야 됩니다.
네. 음. 예, 오늘 내가 왜 이렇게 자꾸 카메라에 걸리지?
네.
<laughs> 이렇게 놀라신 것 같아요.
<laughs>
지금은 dragoon이 올라가서, 왜냐하면 병력에서 지금 앞서다 보니까 오히려 김승현 선수가 병력을 뺀 게 약간 독이
열한 시? 네. 와.
음, 그러네요.
됐어요.
이거 진짜 귀신 같은 타이밍.
아, 이거 뭘로 지키나요?
예.
뭘로 지키나요?
이게 어중간할 때 가는 게 아니라 제일 애매할 때 가는 거예요.
예.
제일 가장 애매한
네.
그러니까
타이밍.
아,
지금
네.
얼굴에서.
김승현 선수가 실수한 게 뭐냐면 가장 좋은 그림은 병력이 여기 뺐으면 안 됐어요. 어떻게 해서든지 여 리버와 같이 있는 그림, 이걸 만들었어야 됐거든요.
네. 근데 먼 길 본진까지 돌아갔다가 다시 지키러 옵니다. 이거는 늦었죠.
네. 자, 리버가 나왔지만
리버까지 잡혀요.
아, 불쌍한 reaver.
리버
zealot한테
Scarab
지켜줘요.
간대요.
채우다가 scarab 채우다가
scarab 돈도 아껴야
한 방. 네.
아!
됩니다.
아, 빵킬로 갔어요.
네.
아, 이거 완전 그렇죠.
예.
여기는 정전. 더 이상 뭐 손 안 써도 되는 상태.
겨, 설마 probe가 김승현 선수의 건물 빨리 보고 윤용태 선수가 뺐거든요.
예.
아니 좀 이거 너무 방심하고 있었나요? 그걸 못 봤, 못 봤을 수도.
아, 상대가 못 봤다고 인, 인식을 한 건가요?
아, 김승현 선수만 이제 못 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예,
예,
들킨 거를.
예.
들킨 거를
그러니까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병력이 뒤로 한번 빠진 것 같기도 하거든요.
아, 윤용태가 못 봤을 거라고 생각을 한,
네.
뭐 그럴 수도 있고요.
예, 예.
예.
근데 열두 시에서도 이 probe 간의 만남이 한번 있어서 내가 그 위치가 발각됐다라는 의심을 계속 했었어야 되는데, 아, 이거 진짜 악몽을 꾸고 있습니다.
네.
이 김승현 선수.
아니, 근데 그럴 것 같은 게 그렇지 않으면 병력이 빠질 이유가 없, 예.
빼면 안 됐어요. 예, 어떻게 해서든지 잠시 빼면 안 되는 거였는데 어쨌든 그것과 더불어서 예, 지금 뭐 윤용태 선수는 선택적으로 사실 멀티를 해도 되고요.
네. 오, 오, 남의 집 그냥 들어가는 거 보세요.
예.
예.
어, <laughs> 참.
그냥 뭐, 예.
아, 되게 이렇게
내 집인데요, 거의.
그러니까 정,
편안해 보일 수가 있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정찰 겸 probe 점사.
네.
예, 어차피 자원 손해가 있으니까 김승현 선수가.
음, 김승현 선수가 봤답니다. 그 probe를. 예, 봤는데, 예, 봤는데도.
그렇죠. probe 봤었어요.
자, 이러면, 아, 추가 병력들, 예, 더 오죠. 김승현 선수의 진영 쪽으로.
네. 아, pylon이 없으니 이거 참
네. 꺼진 불도 다시 한 번 더. 혹시 pylon 어, 또 지었을까봐.
그, 예, 침착해요.
네, 안전제일 protoss네요.
병력을 나눠도 윤용태 선수가 밀리지 않죠.
거기에 zealot.
막 변경했습니다.
이러고 본인 리버 또 가버리면 되거든요.
그렇죠.
네, 지금도 병력 숫자 앞서면 그냥 들어가면 되고요.
근데 뭐, 예. 자, 숫자에서 앞서고 거기에 또 먼저 성공까지 했고요.
네. 아, 이거 도망갈 데도 없어요.
네, 어, 그래도 두 개 추가되고 있습니다. 김승현 선수도.
네, 자, 어떻게든 막아내야 돼요.
어, 이러면, 이러면, 어, 이러면 아직 모릅니다.
자, 오, 한 번, 한 번 밀어내나요?
오.
자, 김승현.
윤용태 선수가 조금 신내다가 사실은 그냥 멀티를 해도 되는 거였는데
네, 그러니까 dragoon 숫자 구 대 칠이었는데 두 개가 올라오면서 구 대 구가 또 됐었거든요.
네네. 그러면서 한 개 잡고 한 개 거의, 예, 잡히기 직전.
리버. 네, 혼이 나긴 했지만 그래도 다 잃진 않았고요. 윤용태 선수 리버 기다리고 있죠.
네.
네, 열 기 dragoon. 그 이쪽 일단 리버가 없으면 결국은 또 망하는 그림이 나오는 건데요. 네, 결국 리버를 따라가줘야 될 것 같습니다, 김승현 선수.
그러게요.
그렇죠. 네.
이쪽 건물, 리버 나올 수 있는 건물, 어,
네,
네, 있고요, 미리.
있어요,
서포트 베이가
네.
있어요.
있어서
예.
근데 이러면 불리한데 이길 수도 있어요. 어, 윤용태 선수가 한번 무리했을 때 dragoon 이득 보고 비슷하게 앞마당을 가져가는 그림이 한번 나온다면 이거 모릅니다.
네. 어, 사실 윤용태 선수도 지난 시즌에 거의 불리한 경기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린 경기도 뒤집어 냈었거든요.
네, 여기서 지키면 안 됩니다.
김승현, 예, 김승현도 그러지 말란 법 없죠.
어, 예, 예. 안전하게 있다가 이거 셔틀.
네. 결국 예, 셔틀은 곧 나올 것
자, 아직.
그렇죠.
같은데
셔틀 나와야 싸움이 돼요.
자,
자, 이거
어!
리버 이,
아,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저 사이에 한 방에
자, 근데 그
김승현.
다섯 방!
사이, 아, 들어갔어요.
아, 이거 이거 너무 큰 손해를 봤어요.
다섯 개한테 들어갔습니다. 기지 집 안에 들어와서 싸워야 돼요.
그렇죠. 자, 리버가 오긴 했습니다만 이미 약간 싸움이 변색이
아, 전투의 신!
예.
짙어졌어요.
이게 아, 그러니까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옵저버로 자신은 보고 있고 김승현은 리버 셔틀을 빨리 뽑아야 되다 보니까 정보가 없었어요.
타이밍을 예술같이 됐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상대가 언제 들어올지 몰랐고요.
네.
근데 윤용태 선수가 그 선택한 타이밍이 딱 리버가 추가되기 직전. 아, 아.
어! 이럴 수가. 자신의 모든 것이었는데 그게.
그러게요. 자, dragoon
셔틀!
아, 들어가네요.
못 잡았어요. 예.
예.
자, 내기.
네, 이러면 들어갈 수 있죠. 이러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뭐 리버가, 아, 뭐 끝까지 윤용태 리버도 할 거 다 해줬어요.
오. 네,
지지!
치즈.
지지. 네, 자신감의 차이라는 게 이런 겁니다.
역시, 네, 역시 윤용태 상대의 작전을 재빨리 캐치하고 거기서부터 분위기를 잡고 갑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정말 그 한솥밥을 먹어봤었고 누구보다 잘하는, 그러니까 정상적인 운영 대결에 대한 어떤 자신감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전략을 걸었던 건데 윤용태 선수 앞선 경기와 똑같아요. 박재현 선수와 김성현 선수 경기처럼 예, 노출이 되니까 답이 없는 거죠.
네. 아, 승리를 거둔 윤용태 선수는 뭐 여유롭고 김승현 선수 아쉬워하는데 그래도 워낙에 서로가 친한 사이다 보니까 뭐 이기고도 크게 좋아할 수 없는 그런 얼굴 표정인 건 어쩔 수가 없네요.
네, 아무래도 뭐 팀 동료 후배였으니까 뭐 그런 것 같은데 그래도 윤용태 선수 이런 촉이라고 하죠.
예, 예.
이런 감이 좀 엄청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면서 이번 시즌 지난 시즌 이상의 그런 육룡 뇌제 윤용태 선수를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윤용태 선수가 일 승 그리고 김승현 선수 일 패로 경기 마무리하네요.
자, 이제 오늘 준비된 마지막 경기입니다. 잠시 후에 D조의 대결로 돌아올 텐데요. 구성훈 선수와 조일장 선수가 대결을 펼칩니다. 구성훈 선수가 조일장 선수를 지목했거든요. 자, 경기 결과는 어떨지 잠시 후에 D조의 경기 보내드리겠습니다.